일단 업데이트부터 보죠. 업데이트부터. 업데이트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못 올리니까 좀 빨리 봅시다. 빨리 빨리 보고 늦게 오신 분들은 재방송으로 좀 보시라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거는 서비전 하나밖에 없어. 지금 캐릭터 서버 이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리니지 고객님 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사일 N샵에서 서버 이전 캐릭터와 부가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떠있죠. 이천팔 년 십이, 시월 이십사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십이월 달까지, 십이월 달까지 정기 점검 전까지 캐릭터 서버 이전 기간 동안 서버 이전 서비스는 제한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면, 이거 서버 이전 시켜놓고 서버 통합시킬 수도 있거든요. 그거 감안을 하셔야 돼요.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감안을 하셔야 돼. 서버 이전 시켜놓고 서버 저번처럼 서버 이전 서버 통합시켜가지고 어, 그냥 완전 짜증나게 할 수 있는데, 삼만 원 뭐 버린 선 쳐야지. 삼만 원인가? 아무튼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뭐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기, 근데 기다리면은 나중에 그 서버 이전 못 할 수도 있으니까 같이 하시는 분들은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서버 이전 하셔야 되고, 혼자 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셔도 되는데 나중에 서버 이전 안 될 수도 있죠. 일단 그렇습니다. 대상 서버는 일반 서버 간 서버 이전이 가능하고 오십육에서 칠십구 레벨, 팔십, 팔십오 레벨, 팔십육 레벨 이상 특화 서버 간 서버 이전, 테스트 서버 제외되고, 그죠? 이게 뭔 말이냐면 일단 오십육, 칠십구 렙 미만은 상시 아무 때나 서버 이전이 가능해요. 칠십구 렙 미만은. 팔십에서 팔십오 레벨은 지금 이벤트 기간만 서버 이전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팔십육 레벨 이상도, 그러니까 팔십 레벨 이상은 이벤트 기간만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서버 이, 이전을. 서버 이전 한 번 하면 또 육 개월 가겠지. 그리고 특화 서버는 상시에 가능하고, 일단은 뭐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특화 서버도 서버 이전이 된다는 거. 전 서버 공통 이전 불가 아이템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것들은 필요 없는 거야. 필요 없는 거라서 뭐 상관이 없고, 특화 서버에서 이전 불가 아이템이 있어요. 용 갑옷들이 이전이 안 되네요. 이전이 안 되는데 이거 나중에 서버 이전 신청하면 어떻게 되냐면 삭제가 된대요. 아이템에서 삭제가 되고, 나중에 삭제된 아이템 경우 일 대일 문의를 통해 가지고 복구가 가능하니까 일단은 뭐 그렇게 된대요. 일단은 삭제가 된대. 이전이 불가능하대요. 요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팔아야 돼. 서버 이전 하실 분들은 이거 팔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으로 각 서버 이동 가능 인구가 제한돼 있어 많은 인원이 특정 서버로 몰리는 경우 또는 많은 인원이 서버를 이탈할 경우 신청이 불가능한도 있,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많이 겪어봤죠?
별 내용은 없어. 여기서 특, 특정한 거는 뭐 캐릭터명 이런 거 이상한 거 만들지 말라는 거. 예, 옛날에 유행했던 거잖아 이거 다. 알파벳하고 숫자, 그 다음에 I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룰룰루 푸푸푸 푸푸푸 이거, 이런 거는 이런 것도 안 된다는 거. 아이디 맞추는 거 헷갈리게 해가지고 이런 것도 안 되고. 아무튼 서버 이전 해가지고 장점은 뭐냐면 닉변을 한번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있죠. 그게 또 장점이기도 해요. 닉변을 이참에 한번 할 수 있다. 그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는 없어요. 바뀐 거는. 골드나인이 연장이 됐죠. 골드나인이 시월 삼십일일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일주일 더 연장이 됐어요. 경험치를 더 먹으시면 돼요. 투구 구 황금 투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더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골드나인 연장된 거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게임상에서 보죠. 공지사항은 방금 봤잖아. 그죠? 자, 업데이트. 자, 시월 이십사일 골드나인 이벤트 연장 후에 업데이트 안내. 골드나인 이벤트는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일주일 더 연장됐습니다. 이거는 저번 업데이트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약을 하자면 구 황금의 투구를 만들면 황금 상자를 줘요. 이 상자에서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 그런 내용이고, 경험치를 먹으려면 오 황금의 투구만 만들어 가지고 보상을 받으면 돼요. 현자돌 하나를 맨날 주거든요. 요거랑 오 황금의 투구랑 해가지고 경험치 보상을 받으면 됩니다. 없어요. 아, 그냥 일주일 연장된 거야 그냥. 드래곤의 레이드 난이도가 추가 하향됐어요. 파프리온하고 린드 비오로가 추가 하향됐습니다. 요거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용레이드를 지금 듀크데빌에서는 우리가 지금 진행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거에 관련해서는 좀 이따 좀 말씀드릴게요. 그냥 테섭에서 또 업데이트가 됐어요. 테섭에서 시월 이십사일 본섭의 업데이트는 안 됐는데 테섭에 업데이트 됐거든요. 왜 오늘 업데이트 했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왜 업데이트 날 테섭도 같이 업데이트를 했는지 모르겠어. 시월 이십사일 다음과 같은 내용이 업데이트되어 안내해드립니다. 키링크의 일반 공-, 공격 데미지가 피브이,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카베팅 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내용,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물론 이거 설명을 좀 이상하게 해놔가지고 뭐 착각할 수도 있는데 자기들이 의도한 방향하고 우리하고 지금 해석을 좀 달리하면은 그 달라지는 건데, 키링크의 그냥 일반 공격 데미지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원래부터도 일반 공격 데미지가 있었어. 원래부터도 일반 공격 데미지가 있었는데 그게 원래부터 마법 공격이었어요. 그냥 바뀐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 내용을 봐서는 딱 그렇습니다. 그냥 어쨌든 키링크에 대한 일반 공격 데미지가 기존에도 마법 데미지였는데 어찌됐든 그게 엠알의 영향을 받았거든요. 근데 피브이피, 피브이피에서는 마법 데미지 감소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근데 이게 과연 엠알만 적용되는 건지 이게 여러 가지가 있어. 지금 딱 보니까 저 내용을 해석해 봤을 때는 원래는 엠알이라고 있잖아. 엠알 마방. 그리고 새로 생긴 게 있죠? 최근에. 지금 최근에 요게 생겼어요. 요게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이거 예전에 없었던 게 생겼어요. 아니 아니 그런 의미로 또 해석해 볼 게 아니야. 그걸 잘 읽어봐야 돼. 이거 실험하기도 좀 까다롭거든 이런 거는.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마법 리덕이 새로 생겼어요. 이번에 언제 생겼지? 목걸이에 생겼나? 여기 봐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요거예요. 요거 팔십, 팔십오, 구십 레벨 보면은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 감소라고 돼 있죠. 이 일 퍼센트. 그죠? 이게 없던 거였거든요. 엠알하고 틀린 겁니다. 이거 엠알하고 엠알하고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해가지고 틀린 거예요. 이거 마법 리, 마법 리덕인데 이게 퍼센테이지야. 퍼센테이지. 엘릭스 눈에 돼 있는 거죠. 요거죠. 요거. 요겁니다. 요거. 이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클래스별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가 추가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피브이피 리덕이죠. 이것도 다. 정확하게는 이게 지금 피브이피 데미지 가도가 물리 데미지만 해당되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 근데 지금 위에 거하고 밑에 거하고 지금 보면은 내가 볼 땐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는 물리하고 마법하고 같이 적용될 것 같고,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는 오로지 마법 데미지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내용이 이게 없었던 거였어요. 없었던 거 지금까지. 그냥 리덕 말고는 없었는데 마법 데미지 감소라는 게 새로 생겼어요. 그럼 이번에 키링크 보면은 키링크 일반 공격 데미지가 마법 데미지 감소 효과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지금 아까 보니까 이게 룬에 있네요. 룬에. 키링크 같은 경우에는 냉키? 냉키로 봅시다. 냉키. 냉키 같은 경우에 삼십오, 삼십오의 마인드 브레이크잖아요. 삼십오, 삼십오가 이게 마법 데미지, 마법 데미지. 기존에는 삼십오, 삼십오가 마법 데미지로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엠알의 영향을 받았죠. 마인드 브레이크는 마부는 원래 마법이라 이건 당연히 엠알 영향 받고, 마인드 브레이크는 원래 마법이라 그냥 당연히 엠알 영향 받는 겁니다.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지금. 근데 이 삼십오, 삼십오 이 물리 공격이 엠알의 영향을 받았어요. 새로 나온 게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해가지고 마법 리덕이 또 추가가 됐죠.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원래 삼십오가 엠알에만 영향을 받았는데 새로 생긴 마법 데미지 감소 이거 좀 헷갈리죠? 엠알하고 지금 마법 데미지 감소하고 이건 퍼센테이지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키링크가 삼십오라고 하면은 퍼센테이지가 아까 몇 프로였지? 룬에 박혀있는 게? 나도 이게 딱히 뭐 뭐라고 정리를 못 하겠네. 머릿속에는 뭐 생각이 있긴 있는데 말로 표현이 안 되네. <laughs> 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잖아요. 근데 팔십오 룬 거의 박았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 퍼센트란 말이야, 이 퍼센트. 리덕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플러스 이야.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 이죠. 리덕 같은 경우에는 그 데미지가 리덕 이 있으면은 그냥 이만 깎이는 거잖아. 데미지 백 들어오면 그냥 구십팔 들어오는 거야. 그죠? 여기는 퍼센테이지로 떨어지는 거란 말이에요. 팔십오 렙 룬을 딱 하면 데미지 감소가 플러스 이 퍼센트야. 그러면 만약에 삼십오, 삼십오가 그냥 그대로 삼십오, 삼십오만 들어간다고 쳐. 예를 들면. 근데 이제 키링크 데미지도 있고 막 캐시템 막 데미지도 있고 막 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한 백씩 들어간단 말이야. 키링크로 때리면. 백이라고 치면 이 퍼센트면은 그 이십이 되는 거야. 전혀 좀 다른 개념이에요. 다른 개념. 이거에 영향을 안 받게 지금 패치가 되는 거야. 이 환술사가 훨씬 아파지는 거지. 그리고 엠알에는 그대로 영향을 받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이게 물리 데미지 고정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적용이 되는 거지. 그냥 마법 데미지 해가지고 엠알로 깎이는 데미지, 마방으로 해가지고 낮춰지는 데미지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걸로 한번 쉽게 예를 들어볼까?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환술사가 이제 데미지가 기존에 이제 백 나온다고 쳐요. 한 대 빵 치면 그냥 백 단다고 쳐. 키링크 데미지가 삼십오, 삼십오짜리 냉안의 키링크로. 근데 이제 엠알이 백일 때, 만약에 엠알이 이백일 때 만약에 데미지가 이제 오십 들어온다고 쳐. 데미지는 백인데 엠알이 이백일 때 만약에 오십 들어온다고 치고, 그다음에 엠알이 백일 때 구십 데미지가 들어온다고 쳐요. 예를 들어서 뭐 키링크가 이제 삼십오, 삼십오잖아요. 근데 팔십오 룬을 착용해도 이제 앞으로는 팔십오 룬 착용하면은 마법 데미지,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가 이 퍼센트가 있어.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야. 룬을 착용해도 룬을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를 무시를 한다는 얘기야. 그냥 온, 오로지 키링크 데미, 물리 공격 데미지가 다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뭐 정확한, 제가 말씀드린 게 정확한 내용은 아닐 테지만 어찌됐든 결론은 마방 이백일 때도 똑같이 기존과 같이 오십 들어가는 거고, 마방 백일 때도 똑같이 구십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어차피 룬은 다 착용을 하고 있으니까. 그죠?
룬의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결론은 기존보다 이제 환술사가 더 세진 게 아니라 룬 패치로 인해 가지고 환술사 데미지가 하향된 거지. 어떻게 보면 마법 공격으로 마법이랑 리덕이랑 다 겹쳐버리니까 최근에 하향됐죠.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하향된 게 아니지. 어떻게 보면 모든 마법 쓰는 캐릭들이 이제 하향되는 건데, 어쨌든 마법 쓰는 캐릭은 환술사하고 법사밖에 없으니까 그게 아니라 기존처럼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간다는 이 얘기예요. 그 내용이 이 얘기입니다. 키링크의 일반 공격 데미지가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돼 있어요. 뭐 그냥 리덕도 아니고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라고 돼 있거든요. 이 효과를 무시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결론은 그 얘기입니다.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게 룬밖에 없잖아요. 지금 패치, 새로 패치된 게. 그 룬 효과를 무시한다는 거예요. 기존에 이제 엠알 올라가면 데미지 줄어드는 건 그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엠알 높이면은 키링크가 덜 아파요. 이 테스트 패치 보고 뭐 엠알 뭐 올릴 필요가 없, 없다는 둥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기존하고 똑같이 똑같아지는 겁니다. 그 얘기예요. 저도 이제 하다가 얘기하다 보니까 지금 저도 머릿속에 좀 정리를 했는데, 이 부분을 궁금하신 분들 유튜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테서 업데이트 내용이 이래요. 키링크 환술사 어찌됐든 법사에 비해서는 법사는 데미지가 낮아졌지. 법사는 마법 데미지 감소 영향을 받으니까 법사는 데미지가 낮아졌는데 환술사는 그대로라는 얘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환술사를 지금 패치를 시켜놨는데 이렇게 된 거지. 맞아요. 현웅길님 말이 맞아요. 환술사를 좀 상향을 시키려고 상향을 시켜놨는데 데미지를 올려놨는데도 불구하고 환술사가 데미지가 옛날보다 더 빠따가 안 나오는 거지. 이거 뭐 때문에 그럴까 봤더니 그 룬 때문에 키링크 데미지가 이제 마법 데미지니까 피브이피 그 마법 데미지 리덕에 그냥 데미지가 확 깎여버리는 거지. 그렇게 된 거지. 결국 환술사는 의도한 대로 좀 강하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환술사 전용으로 그냥 이렇게 패치를 시킨 것 같아요. 딱 그 느낌이 듭니다, 지금. 그러니까 여전히 환술사는 아파졌다.